안녕하세요. 프리티살롱 디자이너 GSM입니다. 오늘 제가 머리 홈 스타일링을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제가 머리를 감고 나왔는데 일단 저는 머릿결이 되게 안 좋아요. 그래서 보시면 빗질도 잘 안 될 정도로 안 좋아서 이 머릿결을 제가 찰랑찰랑 생머리로 한번 만들어보는 걸 알려드릴게요. 머리를 말리기에 앞서서 제가 쓰는 에센스를 보여드릴 건데 이게 진짜 좋아요. 보시면 저는 여기 커리실 트리트먼트를 쓰고 있어요. 이거는 샴푸 후에 젖은 모발에 이제 소량 해가지고 머리에 발라주시면 돼요. 한 이 정도 짜가지고 손에 이제 좀 문질문질 많이 한 다음에 이렇게 머리에 본인 머리부터 이런 식으로 좀 문질문질 해주세요. 근데 이걸 하면 진짜 머리가 안 끊기고 잘 빗질도 되고 말리고 나면 드라이 굳이 안 해도 막 이렇게 반짝반짝 거리거든요. 저는 일단 너무 상한 모발이기 때문에 발라주세요. 이거 많이 보셨을 텐데 프리티살롱 이제 전용 브러쉬예요. 이걸로 살짝 머리를 빗어줍니다. 일단 제가 드릴 꿀팁 하나는 여름철에 이제 머리를 말리면 잘 안 말라요. 그래서 옆에 선풍기를 하나 켜두시고 하시거나 아니면 에어컨을 켜두시면 되게 잘 마릅니다. 그래서 머리를 말려볼게요. 제가 머리를 다 말렸는데요. 머리가 굉장히 부스스하죠? 이거를 제가 오늘 매직기로 한번 죽여볼게요. 첫 번째, 이렇게 반을 나눠주세요. 앞뒤로 반을 나눠주신 다음에 앞에 거를 뒤로 넘겨주시는 거예요. 글램팜 매직기를 쓸 건데 여기도 반 정도 나눠줘서 쭉 펴볼게요. 이렇게 펴고 나머지 부분도 이렇게 펴주시는 거예요. 한꺼번에 잡아서 한번 펴주고, 그러면 일단 여기 첫 번째 완성! 앞에 머리를 내려줄게요. 이 부분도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보이시죠? 여기는 일자로 쭉 뻗어 있는데 제 머리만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이 머리를 잡고 이런 식으로 근데 이렇게 말았으면 피스랑 밑에 위에 머리랑 같이 잡고 한 번 더 펴주세요. 머리를 펴주셨다 싶으면 반대쪽도 한번 펴볼게요. 보시면 머리를 제가 쭉쭉 다 폈어요. 근데 저는 옆에 앞머리를 기르고 있어서 앞머리에 핀 하나 꽂을게요. 보시면 아까보다 되게 빗질도 잘 되고 찰랑찰랑이죠? 그다음에 마무리로 에센스를 한번 발라줄게요. 에센스도 저는 같은 계열로 커리실 제품 쓰고 있습니다. 한 펌프로 짜가지고 문질문질해서 저희 만능 브러쉬, 프리티살롱 브러쉬로 마무리 빗질 한번 해주세요. 아까보다 훨씬 빗질이 잘 되죠? 자, 이제 그러면 제가 옷을 한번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머리를 다 펴봤는데요. 아까 머리 개털이랑 완전 차원이 다르죠? 나갈 준비를 완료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집에서 쉽게 도전할 수 있어요. 이거는 되게 쉬운 방법이기 때문에 다음번에 여러 가지 스타일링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웨이브 스타일링도 할 수 있고 C컬도 할 수 있고 물결 웨이브도 할 수 있어요. 붙임머리로 이렇게 다양한 스타일링도 가능하시니까 한번 집에서 도전해보세요.